우리 말씀 찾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우리가 천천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무화과이온데 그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나쁜 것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게 돼 나쁘나이다 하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아보게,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두 광주리를 보여주게 됩니다. 한 광주리에는 좋은 무화과가 담긴 광주리였고 또 다른 광주리에는 나쁜 무화과가 담겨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해석해 주시는데, 좋은 광주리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유다 백성들을 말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잘 돌보아 주시다가 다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돌려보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게 된다. 그러나 우리가 읽지 않은 부분이죠. 나쁜 무화과가 담긴 강주리는 예루살렘에 남거나 이집트 또는 다른 나라에 도망을 친 백성들을 말하며 그들을 만국으로 흩어놓아 수치를 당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게 됩니다. 실제로 바벨론에 끌려갔던 백성들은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지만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사람들은 굉장히 처참한 생활을 했다고 알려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같은 유다 백성인데도 바벨론에 끌려간 자들과 그렇지 않은 자들을 차별하여서 대우하셨을까요?
솔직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만 본다면 이해하기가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서를 처음부터 쭉 읽다 보면 발견되어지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한, 통한 침공을 이미 오래전부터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의 죄가 극에 달하였기에 더 이상 백성, 더 이상 회개를 한다 할지라도 이 심판은 돌이킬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예레미야를 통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선지자를 박해하고 무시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이 실제적으로 성취되어서 바벨론의 침공이 시작되었을 때에도 백성들은 끝까지 저항하며 자신들의 살 길을 찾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바벨론에게 항복한다면 목숨을 건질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시게 되는데요. 백성들은 이러한 예레미야의 말씀에 귀를 닫고 무시하게 됩니다. 자기들 스스로 이 유다를 독립시키겠다, 이 유다를 회복시키겠다는 목적으로 이집트로 도망가고 여러 나라로 도망치게 됩니다. 특히 이집트로 간 백성들은 이 이집트라는 강대국을 통해서 바벨론을 몰아내고 다시 한번 유다를 독립시키겠다는 꿈을 갖고 이집트로 도망가게 됩니다. 즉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동안 계속해서 들어왔습니다. 북쪽 나라를 통해서, 바벨론을 통해서 유다가 멸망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리는 벌이냐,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이 이대로 두면 돌이킬 수도 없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없기에 그들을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임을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닫고 예레미야의 말씀을 무시하고 끝까지 자기들의 방법으로 스스로를 구원해 내려고 했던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자들과 포로로 끌려가지 않은 자들을 구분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거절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자신들의 고집으로, 자신들의 방법으로 스스로를 구원해 보겠다는 그들의 계획과 그들의 행동은 오히려 그들을 더욱더 깊은 절망과 더욱더 깊은 멸망의 수렁텅이로 빠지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바벨론으로 끌려간 사람들이 신앙이 좋다거나 뭐 그 이집트로 도망친 사람들과 크게 다를까요? 저는 사실 이 말씀을 묵상할 때 가장 먼저 떠올랐던 사람이 바스홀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바스홀 하면은 우리가 저번에도 좀 나누었는데요. 하나님께서 그를 마골 미스라 마골 미사빕이라고 부르겠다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들을 예레미야는 선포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솔이라는 사람은 제사장이었는데 이 예레미야를 잡아다가 때리고 감, 감옥에 가두는 일을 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마골 미사빕이라, 더 이상 너를 바솔이라 부르지 않고 마골 미사빕이라 부르겠다고 말하면서 이 의미가 사방으로 두려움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전쟁을 통해서 자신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죽게 되고 그 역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듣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 모두가 신앙이 좋다거나 정말로 예레미야의 말씀에 반응하여서 어떻게 보면 스스로 포로 되기를 간청했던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이 무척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끝까지 저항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높은 지위와 위치 때문에 어떻게 보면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 무슨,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모두가, 유다 백성이 모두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것처럼 포로, 유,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 모두가 하나님께서 말하는 좋은 무화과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짜 좋은 무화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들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예레미야의 말씀을 듣고 고개를 흔들며 그를 비방하고 그를 욕하였지만 소수의 사람들은 예레미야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바벨론에 대한 침략이 일어났을 때 그들은 분명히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소수의 사람들 가운데서는 그들에게 항복하고 스스로 포로로 끌려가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 가운데에서도 예레미야의 말씀을 읽으며 회개하고 돌이키는 사람들이 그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그와 같은 사람이었죠. 그는 예레미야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 앞에 애통해가면서 회개하고 자신들의 조상과 자신이 행한 모든 죄를 하나님께 회개하는 일을 일으키게 됩니다. 즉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건 소수의 남은 사람들, 소수의 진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사실은 이와 같은 일들을 행하신 것이었다는 것이에요. 성경에서는 우리 보고 좁은 문, 좁은 길을 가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련해 주신 그 길은 많은 사람들이 갈 수 있는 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소수의 사람들, 소수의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들만이 이 길을 걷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세 시대 때 어땠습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했을 때 그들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은 광야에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약속의 땅 바로 앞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약속의 땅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저주하고 불평하다가 그들은 광야에서 멸망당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정말로 여호수아 갈렙 외에 가나안 땅이 허락되어지지 않는 것과 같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련해 주신 길은 그렇게 넓은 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우리가 교회에 출석하고 교회 공동체 안에 속해 있었다고 해서 우리 모두가 천국 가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진짜 하나님의 백성은 좁은 문 좁은 길을 걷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 힘으로 스스로를 거절하고 그 자기의 힘으로 스스로를 구원시키려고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반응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자신과 교회 공동체 다, 공동체에 속해 있다고 해서 그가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과거 예루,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을 때 그 당시에도 성전 불패 사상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기에 자신들은 절대 멸망당하지 않을 것이라는 굳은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예레미야를 가두고 때렸던 바스홀 역시도 이런 성전 불패 사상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었다는 것이에요. 그들은 자신들이 유다 백성이고 자신들의 부모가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사실 때문에 자신들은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단순하게 혈통으로나 아니면 그 공동체 안에 속해 있다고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진짜 백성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기억해야만 돼요. 우리가 교회 다닌다고 안, 그냥 다 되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반응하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한다는 것, 우리가 반응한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누군가가 이렇게 공을 던졌을 때 그게 반응해서 공을 잡는 것을 말하는 거죠. 반응한다는 것. 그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행동을 해야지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반응한다고 해가지고 합당한 행동하면 뭐 기도 하루에 세 시간씩 하고 새벽 예배 매일 나가고 이런 것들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온전한 반응이 아니라는 거예요.
단순하게 종교 예식들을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노력하는 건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과거 예레미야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무시하고 스스로를 구원시키려고 하는 자들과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신앙생활 열심히 해야 되죠. 기도해야 되고 말씀도 읽고 나름대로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짜 우리를 구원하는 건 내 스스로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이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그 약속에 온전히 반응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새로운 언약을 맺은 우리들은 과거의 구약 성도들과는 달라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을 요구받았다면 우리는 그 복음을 믿음으로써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부르심이라는 것입니다. 즉 오늘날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반응은 믿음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에 있다는 건 예수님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수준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바라고 상상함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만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제 토요일 날에 우리 집사람과 함께 그 간단한 뭐 본인이 이제 어떤 책을 읽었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참 저는 기억에 남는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그 자기 본인이 읽었던 책의 주인공이 항상 어려운 상황 속에 있지만 자신이 상상하고 꿈꾸고 바라는 것들을 체험한다는 것이에요. 한 예로 너무 배가 고픈데 빵을 이렇게 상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빵을 살 수 있는 돈을 구하게 되었고 빵을 빵집에서 사고 돌아오는 길에 한 거지를 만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신이 이 빵을 갖고 이 거지를 보는데 자신이 바라는 삶은 공주와 같은 삶이에요. 만약에 공주라면 이 사람에게 많은 빵을 주었겠지 하면서 없는 자신의 살림 속에서도 자신이 갖고 있는 빵을 나누어 주게 된다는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거를 들으면서 저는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보, 믿음이라는 건 이와 같은 것이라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이미 이루어진 것을 믿고 우리가 그것을 구체적으로 상상하고 바라는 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님 앞에 올바른 반응이 아니겠습니까? 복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은 단순하게 우리에게 말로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을 구원할 능력이 복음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뿐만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속에 있게 하는 것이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 믿음은 우리가 실제적으로 이 복음을 믿기에 구체적으로 이것을 그리고 상상하고 내 안에서 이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 근거 없는 것을 상상하고 바라는 것이 아니에요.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그리는 거예요. 이미 이루어질 것을 믿고 내 안에서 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 놀라운 기업들을 우리는 그릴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일하시게 됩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선 우리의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구체적인 우리의 상상 속에서 만들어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들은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봐야 돼요. 단순하게 예수, 교회 공동체 안에 있다고 해서 예수님을 인정한다고 해서 실제적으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기도 열심히 하고 아무리 스무 시간씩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내가 진짜 이 복음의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이 복음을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을 내 안에서 그릴 줄 모른다면 우리는 절대 하나님 앞에 올바른 반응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는 올바로 반응하는 사람들이 필요해요. 그와 같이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올바로 반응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내가 하는 삶이 아니라 이제는 그리스도께서 하게 하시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것이 진짜로 내 믿음이 되게 하기 위해서 내 사고까지 바꾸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뇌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을 이게 상상, 상상인지 실제인지 구분할 줄 모른다고 합니다. 즉 우리가 진짜로 상상하고 믿는 대로 우리의 뇌는 따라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와 같이 우리의 생각까지 새롭게 하는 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상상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상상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를 새롭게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거를 좀 더 구체화시키기 위해서는 우리의 상상을 상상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손으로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근거가 있어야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하여서 그 안에서 그리고 그 그린 것들을 쓰고 주야로 그것을 선포하면서 나아갈 때 우리의 삶에 실제적으로 그 복음의 능력이 주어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진 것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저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이것이었어요. 저는 이 말씀을 듣는 자들이 이런 복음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종교 의식으로 만족하는 신앙생활에서 넘어서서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놀라운 기업의 영광과 우리에게 주어진 그 복의 풍성함이 어떠한지를 깨닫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기의 노력으로 그동안 그렇게 노력해왔고 기도했지만 변화받지 못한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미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바뀔 수 있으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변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것들을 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깨달으시길 축복합니다. 그 사실이 경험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정말로 우리의 삶은 더 이상 이전과 다릅니다. 우리는 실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주님과 함께 죽었고 이제는 새롭게 태어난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태어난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에요. 지금 내가 느끼고 경험하는 모든 것들은 이제는 새롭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누구인지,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놀라운 복이 무엇인지를 이제는 구체적으로 그리고 내가 그것을 믿음으로써 붙잡을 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들이 이루어진 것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경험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반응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좋은 무화과 나무와 나쁜 무화과 나무를 나누셨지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좋은 무화과 나, 무화과를 선택하시고 그들을 기뻐하셨습니다. 물론 모두 포로로 끌려간 모든 사람들이 아니겠지요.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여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스스로 포로되기를 결정했던 사람들, 또는 하나님 앞에 돌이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회개했던 사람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반응을 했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나라를 세우시고 회복시키는 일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길은 좁은 문 좁은 길입니다. 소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바꾸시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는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좁은 문과 좁은 길을 걷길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약속들을 단순하게 그것을 인정하는 것을 넘어서서 내 안에서 온전히 상상하고 믿음으로 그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놀라운 말씀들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들이 땅에서 이루어진 것을 날마다 체험하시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설교를 듣고 있는 자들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연약함들이 예수 이름으로 자유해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물질, 물질적으로 묶인 자들이 예수 이름으로 자유함을 경험하게 될지어다. 마음에 묶인 모든 상처와 고통들이 예수 이름으로 자유해질지어다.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복과 놀라운 그 기, 놀라운 그 하나님이 주신 기업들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그것을 누리는 자들이 될지어다.
귀신 들린 자들, 마음에 여러 가지 시, 걱정과 여러 가지 어려움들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자들이 예수 이름으로 자유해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음을 선포하노라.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게, 기도합니다. 아멘.